그리고 오늘 경기일보에서 이렇게 또 좋은 뉴스가 나왔어요. 경향신문 못지않게 국내 첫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주 구세주 되나? 아, 구세주 돼야죠. 크리스마스가 이번 주잖아요. 그죠? 경중증 환자 치료 최전선 배치했다. 아, 지금 뭐 항체치료센터, 요양병원에서 선제적으로 좀 투여하라고 지금 뭐 아주 우리나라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대통령도 언급을 했고요. 그죠? 그래서 지금 수도권의 병상이 포화가 됐는데 아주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저는 구세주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. 그죠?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는 우리 힘든 위중증으로 갈 위험이 있는 고위험군 환자들한테 산타클로스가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다 아는 얘기예요. 우리가 다 아는 얘기고 이미 지금 보시면 16일까지 31,229명이 처방을 받았다고 합니다. 이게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겠죠. 왜냐하면 제가 좀 이따가 셀트리온의 처방전을 받았습니다. 제가 같이 공유를 해드릴게요. 제 구독자께서 공유를 해주셨고요. 한 10일 정도 입원을 계셨었는데 본인이 적극적으로 어필을 해서 군산의료원에 입원을 하셔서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를 투입하시고 이틀 만에 투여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건강하게 퇴원을 하셨다고 합니다. 나이는 61살이시고요. 자, 이따가 그 처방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뭐 우리 임상 3상을 한 거는 잘 알잖아요. 그죠? 확진자 70% 상태 호전이 됐는데 한 74% 정도 나왔었죠. 그죠? 이거를 전문가들 아까 제가 영상에서 우리 고대 김우주 교수가 아주 입에 배가지고서 제가 <laughs> 중앙대 설대우 교수라고 말씀드렸어야 되는데, 뭐 이대 목동병원의 천은미 교수, 그다음에 중앙대 약대의 설대우 교수께서 적극 활용해야 된다고 연일 방송에 나와서 말씀을 하시죠. 근데 결국에 이제서야 활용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. 그죠? 적극 활용하라고 이 전문가들께서, 천은미 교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죠. 그죠?